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푸드어홀릭 콜라겐 수딩 미스트로 피부에 촉촉함을 선물하세요. 118ml 대용량으로 9,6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촉촉하고 생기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싱그러운 복숭아 향 가득한 더블유드레스룸 바디로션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00ml 대용량에 22% 할인 혜택까지. 촉촉하고 향기로운 피부를 지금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피부미 나노시카 크림으로 촉촉하고 건강한 피부를 가꿔보세요. 19% 할인가로 만나보는 이 크림은 민감한 피부 고민을 부드럽게 케어해줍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코링코 톡톡하라 노글루 속눈썹으로 매력적인 눈매를 연출하세요. 간편하게 톡톡 붙여 완성하는 샵 체리콕 속눈썹이 25% 할인된 특별가로 14,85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피부 건강을 위한 완벽한 선택. 뷰티관리 리지스트 스킨 리스토어링 선크림 SPF 52 당신의 아름다움을 지켜줍니다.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고 건강하게 가꾸세요.